반갑습니다. 국립부산과학관 꿈나래 메이커 놀이터. 이번에는 나만의 LED 팔찌 만들기를 진행해 볼게요. 먼저 재료 구성을 알아보아요. 손목에 감을 수 있는 펠트지 한 장, 꾸미기 펠트지 두 장이 있어요. 요거는 스티커형으로 되어 있고요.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전지 홀더, 불이 들어오는 LED, 손목을 팔찌를 붙여주는 자석 단추 이렇게 떨어지고요. 3V 건전지, 바늘과 전도성 실, 집에서 준비해 주실 가위와 볼펜을 준비하여 주세요. 첫 번째로 긴 펠트지를 손목에 맞춰서 잘라줄 거예요. 손목에 대고 길이를 본 다음에 3, 4cm 여유가 있게 펠트지를 끊어주세요. 손목에 맞는 펠트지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각 재료의 위치를 잡아 볼 거예요. 자석 단추는 반으로 떼어서 굵은 친구는 앞쪽, 튀어나와 있는 친구는 나중에 펠트지 뒤로 들어갈 거예요. 건전지 홀더도 올려두고 위치를 잡고 불이 들어오는 LED, 여기서 우리가 어느 위치에 바느질을 할 건지 볼펜을 이용하여서 체크를 하여 주세요. 자석 단추와 건전지 홀더, LED를 체크한 후 나머지 반쪽 자석 단추는 뒤집어서 체크하여 줍니다. 그러면 앞쪽에 체크한 것과 뒤집었을 때 뒤에 체크된 부분이 있어요. 먼저 건전지 홀더와 LED를 펠트지 위에 놓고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건전지 홀더에 자세히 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적혀 있어요. 확인을 한 다음에 플러스 극은 LED의 플러스와 만나게 해주어야 돼요.
위치가 마이너스, 플러스, LED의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 방향이 돼버리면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다시 한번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극으로 위치를 확인하여 주세요. 바늘과 전도성 실을 준비하여 전지 홀더와 LED를 연결하여 줄게요. 가운데를 먼저 연결을 할 거라 적당한 길이의 실을 끊어준 후 바늘에 실을 꽂아주세요. 바느질 할 부분 길게 남겨놓고 짧은 부분은 살짝 손으로 잡아줍니다. 바느질의 첫 번째 구간이에요. 플러스 극과 LED의 플러스 극, 전지 홀더의 플러스 극과 LED의 플러스 극, 요 두 사이를 연결하여 줄 거예요. 뒤에서 바늘이 구멍 속으로 나오게 한 뒤 전지 홀더에 잘 감아주세요. 매듭을 두 번 정도 지어줄게요. 매듭은 우리가 평소 끈을 묶듯이 묶어주시면 됩니다. 실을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끊어질 수 있어요. 적당히 힘을 주어서 매듭을 먼저 지어주세요. 남은 실은 조금 잘라내고 우리 전지 홀더의 플러스 극을 움직이지 않도록 바느질을 하여 고정하여 줄게요.
두 번 정도 잘 묶어준 후 LED의 플러스 쪽으로 실이 옮겨갈 거예요. 우리가 바느질에 박음질을 하는 것처럼 위에서 한번, 밑에서 한번, 위아래로 올라왔다가 내려가게 해서 실을 옆으로 이동시켜 주세요. 전도성 실은 전기의 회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LED의 플러스 극으로 옮겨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잘 고정시켜 줍니다. 전지 홀더의 플러스 극과 LED의 플러스 극이 서로 만나게 고정이 되면 뒤집어서 마무리 시켜주세요. 마무리 매듭 또한 두 번 정도 고정시켜 주세요. 첫 번째 구간 연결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남은 실 끝이 너무 길지 않도록 끊어줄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플러스 극에 들어간 실과 마이너스에 들어간 실이 서로 만나버리면 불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 짧게 잘라주는 거예요. 첫 번째 구간이 완성되었고요. 두 번째 구간은 자석 단추에 우리 아까 조금 굵은 친구, 동그라미가 안으로 들어간 친구를 앞쪽에 두고 바느질을 할 거예요. 전지 홀더의 마이너스 부분과 자석 단추를 연결을 하여서 고정시켜 줄게요. 여기에 들어갈 부분의 실을 넉넉하게 끊어주겠습니다.
긴 부분이 바느질이 될 부분이고요. 짧은 부분은 손으로 잡고 마찬가지로 연결을 해볼게요. 처음 시작은 매듭을 두 번 정도 지어주세요. 끝부분은 조금 짧게 잘라주시고 두 번 정도 바느질을 하여 마이너스 극도 잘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부분이 고정되었고요. 단추 부분으로 우리가 넘어갈 거예요. 아까 우리 바느질, 박음질 하듯이 말씀드린 것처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며 점선 모양으로 단추까지 가볼게요. 실을 너무 힘줘서 당겨버리면 전도성실이 꼬이기도 해요. 그래서 차근차근 천천히 적당하게 힘을 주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주세요. 단추의 네 구멍을 우리가 고정시켜 줍니다. 위아래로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하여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고정이 되면 뒤에서 매듭을 두 번 지어서 마무리 지어주세요.
남은 실은 끊어내고 두 번째 구간까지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구간을 바느질을 해볼게요. 나머지 자석 단추는 뒷부분에서 연결을 해주는 거라 먼저 LED의 마이너스 극부터 자석 단추 뒷부분으로 연결까지를 가볼게요. 나머지 실을 풀어서 바늘에 연결하여 주세요. 긴 부분이 바느질이 될 부분이고요. 짧은 부분은 손으로 잡고 마찬가지로 매듭을 두 번 지은 다음 시작하겠습니다. 실을 당기실 때 살살 당겨주셔야 실이 꼬이지 않아요. 두 번의 매듭을 짓고 짧은 실 요 두 부분이 만나지 않도록 끊어주셔야 해요. 서로 닿으면 불이 안 들어올 수 있어요. LED의 마이너스 극을 전도성 실을 이용하여 고정하여 주세요. 마지막 자석 단추까지 실이 점선 모양으로 올 거예요. 위아래로 올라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여 줍니다. 위치를 잘 보고 이번에는 뒤집어서 자석 단추의 나머지를 붙이도록 할게요. 이때 우리가 앞뒤 확인만 한번 꼭 해주시고요. 뒤집어서 붙이지 않도록 확인 후 고정하여 주세요. 동그라미가 큰 쪽이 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잡아주시고 4개의 구멍에 바늘과 실을 이용하여 고정하여 줍니다. 두 번 정도 잘 고정하여 줄게요.
잘 고정한 후 매듭은 마찬가지로 두 번 정도 끊어지지 않도록 마무리하여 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구간, 두 번째 구간, 마지막 세 번째 구간까지 바느질이 완성되었어요. 자석 단추, 전지 홀더, LED 뒤집어서 다시 자석 단추까지 바느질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팔찌에 건전지를 뜯어서 끼워 보도록 할게요. 3V 건전지를 끼우는 부분을 잘 보시고 딸깍 하고 밀어 넣어주세요. 그런 후 자석 단추가 서로 붙었을 경우 LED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내 손목에 맞춰서 불이 들어오는 팔찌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는 꾸미기 펠트지를 이용하여 예쁘게 팔찌를 꾸며주는 것까지 완성해 볼 건데, 스티커형 펠트지를 사용을 할 거고요. 선생님은 미리 잘라 놓은 모양지를 사용하여 볼게요. 달과 하트를 준비하였어요. 보기 싫은 부분은 예쁜 모양이나 원하는 모양을 잘라서 붙여주시고요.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네임펜이나 매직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 달의 모양은 선생님이 LED에다가 올려볼 건데요. 이렇게 하면 여기 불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살짝 반으로 접어서 구멍을 내줘 볼게요. 이렇게 LED가 쏙 올라올 수 있도록 구멍을 내주었어요. 스티커 펠트지를 접착면을 뗀 후 부착시켜서 나만의 팔찌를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착용해 볼까요? 짜잔! 불이 들어오는 나의 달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